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도 제가 가까운 곳으로 이제 야간 짬낚시를 왔고요. 오늘은 조금 무리해서 낚시를 조금 더 진행해 봤습니다. 지금 이제 뭐 장마가 올라온다고 하는데 뭐 최근 내린 비로 날씨가 밤에는 꽤 선선합니다. 아주 시원하게 낚시를 했고, 지금도 제가 이렇게 긴팔 입고 있습니다. 밤에는 이슬 내리고 해서 상당히 꽤 쌀쌀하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. 경기도권 일대 보시다시피 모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출조하시는 분들 모기 단디 준비하셔갖고 모기향과 모스키토 꼭 준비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제 와갖고 라이트닝 꽤 손맛 많이 봤습니다. 아주 따박따박 손맛을 봤고요. 지금 미끼는 지금 새우를 쓰고 있습니다. 요맘때 새우 미끼 굉장히 잘 든다는 거 참고되시고요. 채집되는 씨알 나쁘지 않습니다. 요만치 이제 새우 미끼 사용하시면 입질 아주 시원시원하게 똥꼬까지 찍는다 그러죠. 아주 딱딱 찍어주는 입질에 아주 재밌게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제가 잡은 붕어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붕어는 꽤 많이 잡았습니다. 보이다시피 8치, 9치, 기본 씨알이 8치입니다. 8치, 9치 붕어 한 열댓 마리 삐꾸 가득 잡았고요. 그리고 장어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어딨냐? 여기 장어는 한 여기 100g, 한 150g? 150g 조금 빠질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? 장어? 아이고, 굉장히 미끄럽네요. 나온나 장어야. <laughs> 예, 아유, 여기 있다. 아이고, 굉장히 미끄럽습니다. 이 장어 보이시죠? 여기 쑥 빨려 들어갑니다. 여기 장어. 지금 한 150g 정도 되는 장어 한 마리 포함해서 8치, 9치 붕어 열댓 마리 뽑아냈습니다. 지금 붕어 30분 단위로 따박따박 나오고 있습니다. 아주 재밌게 낚시를 했고요. 제가 퇴근하고 지금 약 한 6시간 정도 낚시했습니다. 보통 서너 시간 낚시하는데 오늘은 입질이 너무 시원시원하게 아주 재밌게 들어오는 터라 제가 조금 무리를 해서 낚시를 했고요. 아마 이번 태풍 오기 전까지 중부권 일대 밤낚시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. 출조하시는 분들 이제 밤낚시 아주 재밌게 잘 된다는 거 참고되셨으면 하고요. 라이트닝이 지금 편 낚싯대 가장 짧은 칸수가 5.5칸입니다. 5.5, 6칸, 7칸, 8칸까지 지금 8대를 이렇게 널어봤고요. 짧은데 뭐 수심 얕은 곳은 거의 입질 없습니다. 지금 날씨 탓이기도 한데 깊은 곳에서 입질 들어오니까 장대로 깊은 맹탕을 공략하시는 게 입질 보기 굉장히 유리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장대 맹탕에서 밤낚시 잘 들어오니까 꼭 기억하셨다가 출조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지금 붕어들 뭐 좀 한 열댓 마리 정도 아주 재밌게 낚시를 했고, 뭐 괜찮은 씨알에 뭐 장어도 한 마리 만났습니다. 붕어들은 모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그만 가봅나. 이제 얘들 다 보내주도록 하고요. 이제 라이트닝도 이제 그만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조금 무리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이제 붕어들 다 보내줬고, 이제 라이트닝도 이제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정보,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